한동대학교 엠케이 커뮤니티는 엠케이라면 누구든지 그 상태로 편하게 올 수 있는 곳입니다. 엠케이 커뮤니티에 참여를 안 했었다면 정말 많이 외롭고 힘들었을 것 같아요.
학업과 신앙 같은 경우를 어떻게 이거 밸런스 있게 가져가야 되는지 좀 고민을 해보고 많이 좀 낙심도 하고 좀 많이 불안한 상태였는데 같이 예배하고 또 기도 제목 나누면서 하나님을 독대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가지고 많이 회복된 것 같습니다.
제 정체성에 대해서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다른 사람들이랑 좀 더 편하게 좀 스스럼 없이 대할 수 있는 친구들을 더 많이 만들 수 있다는 게 일단 가장 큰 장점이었던 것 같고요.
휴식의 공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곳에 올 때마다 그냥 마음이 편안해졌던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일본 엠케이 이호학번 신나라입니다.
베트남 엠케이 이호학번 최주헌입니다. 엠케이들은 서로 만난 지 한 일주일도 안 돼도 절친되더라고요.
음.
좀 잘 맞는다 싶으면 좀 엠케이? 연합 팀 모임을 했거든요. 어떤 분이랑 이제 짝꿍을 맺어서 뭐 레크레이션 같은 걸 했는데 근데 너무 말이 잘 통하는 거예요. 그래서 혹시 뭐 피케이세요? 하니까 엠케이라고 하셔서 그때 좀 진짜 엠케이들끼리는 좀 통하는 게 좀 있구나 이런 걸 느꼈어요.
일본 엠케이가 이번에 세 명 들어왔는데 같은 수업을 세 명 같이 듣더라고요. 거기서 친해지고 지금은 가장 제일 친한 친구가 되었어요. 일본 엠케이만의 고민이나 지금까지의 힘듦 같은 것도 서로 얘기하면서 공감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신기했고, 다른 친구들보다 엠케이 친구들이 더 많은 공동체에 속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엠케이 커뮤니티도 있고, 또 저 같은 경우는 일본에서 왔으니까 일본 커뮤니티라는 것도 또 있거든요. 나라마다 커뮤니티가 있는데 다양한 나라의 친구들이랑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정말 많다고 생각합니다.
베트남에 살면서 이제 신앙에 대한 갈급함이 좀 많았어요. 베트남도 기독교 퍼센트가 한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. 한동대에 오면서 신앙에 대한 갈급함 이런 거 다 풀 수 있었고, 그리고 주변에 진짜 이런 상담할 수 있는 좋은 믿음의 선배들도 많고 엠케이들도 많아서 엠케이들이 많고 이제 믿음의 본보기가 되어줄 수 있는 선배들이 많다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선교지에서 산다는 것은 기독교인 친구도 주변에 없고 예배를 공개적으로 할 수 없는 지역에서 지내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, 정말 예배가 하고 싶다고 하면은 밤에도 있고 아침에도 있고 언제나 예배가 정말 끊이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더 신앙적으로도 성장할 수 있고 되게 위로가 되고 정말 쉼터가 되는 것 같습니다.
제가 고등학교 때 화학에 관심이 있었어서 생명을 선택하긴 했는데 이제 일 학기 지나보니까 좀 안 맞는 것 같기도 해서 이 학기 때는 좀 다양한 걸 좀 들어보고 싶고요.
꿈이 지금도 정해져 있진 않은데 좀 언어 쪽으로 가고 싶다고 생각을 해서 한동대학교는 일 학년 때 무전공이니까 영어 쪽 수업도 많이 들어봤는데 저에게는 잘 맞지 않는 것도 있더라고요. 일 학년 때 다양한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을 살려서 사회복지에 처음으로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그쪽 전공으로 지금 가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
선교사 전형은 고등학교를 졸업했으면 지원이 가능하고 또 선교사 자녀이면 누구든지 지원이 가능합니다.
구체적인 내용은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엠케이들이 어, 외국에서 좀 많이 거기 문화권에 좀 적응이 됐다가 한국에 다시 돌아오는 경우가 조금 많이 힘들고 적응하기 어려운데, 한동대에는 엠케이들도 많고 또 외국에서 온 친구들도 많아가지고 친구들과 동반자들이랑 같이 예배하고 또 기도 제목 나누면서 또 뜨겁게 그 관계를 맞을 수 있는 장점이 또 있었던 것 같고, 한국에 적응하기 전 한동을 먼저 적응하고 한국으로 나가는 게 어, 정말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동대 정말 추천합니다.
내가 가지고 있는 세계관, 정서 이런 모든 것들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부담감이 없이 어디를 가든지 내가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해서 한동대 와서 더 잘 준비가 돼서 세상 밖에 나가서 섬김의 자리에서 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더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
정체성이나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어떻게 느끼는지 좀 알고 싶은 엠케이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한동으로 오고 엠케이 커뮤니티 안에서 우리의 사랑을 듬뿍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여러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화이팅!